이십오 년 시월 팔 일 한로에 돈벼락 맞는 띠. 시월 팔 일 한로. 하늘의 찬 기운이 이슬로 맺히는 날이야. 따뜻함이 물러가고 찬 기운이 내려앉으면서 양기는 숨고 음기가 깨어나는 시점이지. 이때는 하늘의 재성이 움직이기 시작해서 묵혀둔 복이 깨어나고 잠자던 돈의 기운이 흔들리는 날이야. 특히 올해는 을사일의 불기운이 강하게 올라 묵은 재물의 문을 활짝 열어주지. 불의 생기를 받은 띠는 이날 조상 금전운과 재성운이 한꺼번에 터진다고 해. 이날 돈벼락 맞는 띠는 과연 누구일까? 선녀가 들고 있는 복주머니를 두 번 누르면 정답이 공개된단다. 양띠. 양띠는 토의 중심에 있어 불의 기운을 품으면 재물의 씨앗이 움튼다. 을사일의 불기운이 양띠의 토를 데워서 묵은 돈이 깨어나고 잠자던 재물이 들썩인다. 특히 조상금전운이 강하게 붙는 날이라 뜻밖의 이득, 거래, 성사, 로또나 계약운이 빛을 본다고 하시네. 양띠 구독자들은 생년월일, 시를 댓글에 남겨주면 답글로 사주를 알려주신대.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자.